요한계시록 하면 좀 어렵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이제 상징적인 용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면 영적 전쟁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전쟁이 끝난 것은 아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영적 전투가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전투하는 교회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6.25 전쟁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6.25 전쟁이 끝났죠. 끝났는데 오랫동안 지리산에서는 빨치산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은 이미 끝났고 이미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지리산에서는 여전히 크고 작은 전투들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다 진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쟁이 끝납니다, 실제로. 그래서 큰 전쟁은 끝났지만 여러 전투가 남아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합니다. 그래서 영적 전투는, 영적 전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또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미 이겼다. 사단에게 우리가 이겼다라는 것들을 선언합니다. 선포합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여전히 우리는 영적 전투를 벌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밟아서 이겼지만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일들이 남아있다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1장에서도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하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또 고난을 받고 또 죽임을 당하고 또 부활했던 그 모습들을 쭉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고 교회가 우리잖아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전투들, 영적 전투들을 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11장 마지막 부분에 19절에 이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그래서 하늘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이것들을 이야기하겠다고 복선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12장에서 1절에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봤다는 거죠. 요한이 보았는데 어떤 이적이었냐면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쓰며 부르짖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해를 옷 입었다. 태양을 옷 입었다는 거죠. 그리고 발 아래 달이 있대요. 또한 12별의 관, 12별은 이제 구약의 12지파를 이야기하거든요. 그 별을 이렇게 관으로 썼다. 이 말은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구약 교회에 가까운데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제사장으로서 영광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에 비친 교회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여기에 잘 나타나 있는 거죠. 해를 옷 입고 발 아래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쓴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 그런데 사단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계속해서 공격하죠. 교회를 공격하면서 하는 말이 너희들은 패배자다. 너희들은 쓸데없는 자다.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패배의식을 심어주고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사단의 공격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있잖아요. 너무 우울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 자체를 의심받게 합니다. 제가 딸에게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빠 잘생기지 않았냐? <laughs> 그럼 딸의 반응이 에이, 뭐가 잘생겨요. 김수현 정도는 돼야지 잘생긴 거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만드셔가지고 최고 잘생기지 않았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신묘 막측하게 지으셨어. <laughs> 망측하게가 아니라요. 막측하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게 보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딸은 수긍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 <laughs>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지으신 존재입니다. 또 각자 각자 특별하게 임무를 맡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해봤자 안 됐잖아. 너는 이런 이런 약점들이 있어.
그것을 우리가 쑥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늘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영광스러운 존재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눈부실 정도로 아름다운 존재고 가장 필요한 존재이고 꼭 필요해서 너를 이곳에 보냈단다 말씀하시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근데 그것을 거부하고 여전히 세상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한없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존재죠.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늘 우리를 바라봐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웃을 바라봐야 합니다. 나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봐줘야 됩니다. 미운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봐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여자 교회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이 모습은 구약 시대의 교회가 메시아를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인내하고 애쓴 모습을 나타냅니다. 구약 시대의 교회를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잖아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또 수많은 성도들의 고난과 순교가 있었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세상, 즉 사탄은 그리스도와 또 교회를 대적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 시대의 교회들이 자신이 달려가야 할 길, 그렇죠? 메시아를 올 수 있도록 길을 만드는, 그렇죠? 그 길들, 그 자기 자신들이 달려가야 할 그 구간들을 충성스럽게 달려서 완주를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죠. 구약 시대의 교회들은 그 역할들을 충성되게 담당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달려가야 할 구간, 이어달리기가 있잖아요. 이어달리기 쭉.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바톤을 이어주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바톤을 이어주고 또 충성된 사람들을 찾아서 바톤을 이어주는, 계속해서 그 이어달리기를 하는 것처럼 구약시대의 교회들이 자신들의 역할들을 담당했습니다.
또 각 시대마다 교회들이, 성도들이 자신들의 달려갈 길들을 최선을 다해서 충성되게 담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바톤을 또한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달려가야 할 구간이 있습니다. 아, 나는 별로 달란트가 많지 않은데요. 저는 뭐 특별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은 우리가 달려가야 할 구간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발견하지 못하는 차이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보여주시는 거죠. 너는 이 구간을 달려야 해. 최선을 달려야 해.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해. 충성되게 달려야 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애써 외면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우리가 믿거나 말거나 보거나 보지 않거나 듣거나 듣지 않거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달려가야 할 구간들을 분명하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간을 달려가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고 성경에서 늘 그걸 말씀하시잖아요. 인내가 필요하고 견뎌야 하고 뭘 보면서요? 골인 지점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상을 위해서, 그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들 또한 환경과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영적 전투에 임해야 합니다. 당연히 승리는 보장이 되어 있다고 전제를 했습니다. 보장되어 있는 승리를 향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게으르고 우리가 뭔가 뒤로 처지고 또 하기 싫고 힘들고 이래서 멈춰서면 이어달리기가 중단이 됩니다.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중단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도 더디 오시는 거죠. 하나님 나라도 더디 오는 거죠. 우리가 멈춰서면 하나님 나라는 그만큼 더디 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고 우리 구간을 충실하게 충성되게 달려가면 하나님 나라는 가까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한 큰 붉은 용이 나타납니다. 나중에 보면 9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사탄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는 일곱 왕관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머리가 일곱이다 이 말은 머리는 지혜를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한 지혜, 7이 완전수니까요. 완전한 지혜를 가졌다고 합니다. 사탄이 엄청나게 똑똑합니다. 오히려 우리보다 훨씬 더 지혜로울 수가 있습니다. 완전한 지혜를 가졌고요. 그다음에 뿔이 열이라는 것은 권력과 권세를 가진 존재다. 10개니까 엄청나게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 붉은 용 일곱 왕관을 썼다. 이런 모습들을 쭉 보면 하나님의 완전함을 철저히 모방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탄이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꿈꾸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패러디하고 모방하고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자기가 이 땅을 다스리고 있다. 이걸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곱 왕관의 꼬리를 통해서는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짐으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잖아요. 모든 별과 우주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는데 이 하나님의 통치와 질서가 있는 거잖아요. 우주의 질서가 있는데 그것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하나님의 모습을 모방해가지고 미혹하고 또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대적하는 그 붉은 용의 사탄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용이 하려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요. 4장 두 번째 부분에 보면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그래서 5절에 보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누가 생각나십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구약의 교회가 아이를 낳으려 할 때 이 붉은 용이 방해했다는 것이죠. 또 역사적으로도 헤로드 왕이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직후에 2살 이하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 위해서 2살 이하의 어린 아이들을 학살했던 그런 사건도 있잖아요. 같은 맥락입니다. 이 여인이 해산하는 남자아이는 철장으로, 철장은 이제 쇠막대기를 말하는데요. 쇠막대기를 통하여서 사단의 권세를 철저히 쳐 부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막강한 권세와 능력, 권력을 나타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악한 계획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좌절되었습니다. 철저하게 파괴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입니다. 자기들의 머리로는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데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십자가에 죽으실 줄이야, 이겁니다. 지금 전혀 사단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사단의 계획들을 밟아버립니다. 아마 사탄은 자기들처럼 권력과 권세가 있으면 힘으로 눌러가지고 강제로 이 땅을 지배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랑과 섬김의 모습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가장 처절하게 고통받으심으로, 가장 멸시받는 자리에 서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으로 이겨냅니다. 사단이 예상치 못한 일격을 맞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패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승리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승리로 말미암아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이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땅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섞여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사단은 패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를 낳은 여자를 포기하지 않고 핍박합니다. 계속해서 핍박합니다. 끝까지 핍박하는 겁니다. 지금 이미 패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여자가, 그 교회가 광야로 도망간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왜 광야일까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뭔가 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였으면 좋겠는데 왜 광야로 도망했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예비한 곳을 두었다고 이야기하셨을까? 처음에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광야는 어때요? 물 한 모금, 풀 한 포기 자라기 힘든 곳이잖아요. 거기서 이 여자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네. 출애굽을 통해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직선거리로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금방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뺑글뺑글 뺑글뺑글 광야 40년 넘죠 조금. 거기를 광야로 돌립니다. 실제로 인도하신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냥 직선거리로 쭉 갔으면 가나안 땅 안에 금방 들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40년 동안 뺑글뺑글 우회하게 만드는 이유. 광야에서 풀도 없고 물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찾게 하신 것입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입니다. 우리는 늘 편안하고 먹을 것 많고 환경이 좋고 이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라고 생각하고, 주님 저에게 좋은 집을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돈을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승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십시오, 그것이 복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실제로 성경에서는 이 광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우리들에게 복이 됩니다. 철저하게 차단한 것입니다. 오직 나하고만 사랑을 나누자 이겁니다. 다른 것에 눈 돌리지 말고, 눈 돌려봤자 아무것도 너에게 도와줄 것이 없으니까 오직 나하고만 사랑을 하자. 나와 눈을 맞추자. 나만 바라봐라. 나밖에 없다. 네가 의지할 것은 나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나와 함께 사랑을 나누자. 광야가 의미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도록 이렇게 만드셨죠. 제가 필리핀 선교사로 살다 왔잖아요. 처음에 딱 갔는데 와, 거의 광야더라고요. 필리핀이. <laughs> 지금도 광야입니다. 결혼하고 6개월 만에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요. 집도 없죠. 의지할 사람도 없죠. 날씨는 덥죠. 언어는 안 통하죠. 교통체증, 세상 심한 곳이 그것입니다. 공기는 너무 안 좋습니다. 매연이 시커매집니다. 카라가 시커매지고 코에 이렇게 갔다 오면요, 코에 이렇게 <laughs> 세수를 하면, 코를 풀면 시커먼 매연이 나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신혼생활을 거기서 시작했습니다. 아시죠? 네. 또 거주지가 임시 거주지였기 때문에 처음에 너무 어려웠습니다. 또한 식생활도 너무 낯설었고요. 또 그 당시에 무슬림들이 막 폭탄 테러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이 터지고 쇼핑몰에서 터지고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안전 문제 등등 날마다 거의 전쟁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와, 이곳이 광야구나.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었구나. 그래서 한인교회 다니면서 새벽 기도에 다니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꽤 멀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기도하고 하나님만 그래서 찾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10년을 겨우 살고 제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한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한국도 만만치 않은 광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느끼지 못할 것 같지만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이곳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몸부림치며 살아야 되고요. 그렇죠? 생각보다 우리를 도울 자들이 많지 않다는 거, 환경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제가 대학생 사역을 하고 있는데 광야에서 몸부림치듯이 사역을 합니다. 쉽지 않은 세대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느끼든 못 느끼든 광야 사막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죠. 이런 물음이 있습니다. 광야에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좋은 옷 입은 사람이냐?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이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광야로 도망하고 하나님께로 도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 그곳에 우리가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광야는 어디입니까? 어떤 분들은 가정이 될 수도 있죠. 어떤 분들은 학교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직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심지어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도 역시 마음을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광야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어디에 살든지 어디에 거하든지 하나님과 만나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면 그 광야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로 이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에서 다시 하늘에서 전쟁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 또 용과 사단과 그의 사자들이 싸워서 누가 이기죠? 미가엘이 이기고요. 그 다음에 사탄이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9절에 보면 그의 사자들과 함께 내쫓기는데 어디로 내쫓겼을까요? 당연히 땅으로 쫓겼겠죠. 그래서 이제 영적 전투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하늘 전쟁에서 용, 사단이 패했고 그들이 땅으로 쫓겨나서 지금 여자의 후손들과, 내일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들과 계속해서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투하는 교회로 이 땅에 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패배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할 수가 있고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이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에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우리가 사단과 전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들과 싸울 때 얻어지는 그런 승리입니다. 그런 승리의 기쁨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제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영적 전투를 해야 된다? 이게 뭐지? 나는 교회에 와서 평안을 얻고자 했는데 웬 전투를 해야 돼? 이렇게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건 정확하게 성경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입니다. 더 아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전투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광야와 같은 곳에서 우리가 전투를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그분을 의지하면 그곳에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삶 곳곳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금 영적 전투를 해야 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힘겹고 때로는 쉽지가 않은 전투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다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광야 같은 이 땅에서 전투를 벌이면서 하나님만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그 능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세상 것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당신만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수많은 전투 속에 우리가 놓여질 터인데 그때마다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귀한 헌금을 주님께 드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그 간구를, 울부짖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귀한 영적 전투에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